안녕하세요, 엘린이 또네 하연이.
나 뭐라 해야 돼?
두산팬 언니 류하연. 안녕하세요, 엘지트윈스. 안녕하세요, 엘린이 또네 하연이.
엘지 트윈스요? 두산팬 언니 류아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야구장을 완전 코로나를 뚫고 왔어요.
네. 필 일이 없어요.
저희는 그래서 오늘 야구장 투어를 하고 제가 오늘 뭐 찍을 게 있어서 잠깐 왔습니다. 일단은 여기 지금 야구장이 앞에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야구장이 앞에 있어요. 어떡하실 거예요? 야구장이 앞에 있습니다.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한번 저기로 한번 투어를 해볼까요? 여러분 하늘 보세요. 봐봐.
하늘 진짜 개이쁘네 이거?
이게 지금 찍히고 있거든. 와!
나 하늘 찍을래.
와! 여러분 잠시만 기다리세요. 자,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야구장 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키 차이 되게 많이 나죠?
네. 너보단 내가 더 커. 너보단 너보단 내가 더 커. 헤이.
헉! 두산 선수 다 온 것 같아! 어떡해 언니! 근데 오늘은 왠지 사인해줄 수도 있어. 근데 언니 매, 사진 찍어! 아, 올라가 볼까요? 아, 나 어떡해.
아, 뛰어서 옆구리가 너무 아파.
자, 가봅시다. 지금 제가 일로 출입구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어떡해! 어떡해!
들어가도 되나?
일단 한번 들어가봐요. 들어가보고 안 된다면 뭐 나오면 되지.
안 된다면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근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해. 아, 그러다 야구장. 아, 여러분 저
들어가면 안 되면 얘네 막고 있겠지?
얘들아, 왜 유니폼 왜 안 입어?
너요 귀찮아요.
난 두산 유니폼이 창피하지.
친구들이 되는 네?
뭐가 생겼어?
친구들이 되어가가.
어, 여기 왠지 깨끗해진 것 같은데?
어, 그니까.
어, 흡연구역이 여기로 바뀌었네.
아빠 여기. 여러분 흡연구역이 조금 새 걸로 바뀌었습니다. 공신의 주먹밥이 여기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
뭐야, 여기 못 들어가.
공신의 주먹밥이 이쪽으로 옮겼고요. 흡연실이 저쪽으로 네, 옮겼습니다.
일로 못 들어가.
와, 야구장! 와! 지렸다! 아, 잠깐만, 두산 선수도 보일 수도 있어. 아, 여러분, 이 보이십니까?
안에 텅 비어 있어요. 어.
어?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깜짝 놀랐네.
아, 못 들어가.
여기 안내문이 새로 생긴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?
아, 어떡하지?
일단은 구조가 다 바뀐 것 같아요. 아, 들어가고 싶다.
와.
문 한번 열어봐, 언니.
와, 뭐야?
오, 저 엘지인데.
아, 짜증나.
세 명밖에 없어요. <laughs> 아니, 혹시 몰라? 자, 그러면 이제 근데 이 두산 선수도 왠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까지 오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, 그쵸?
원래는 입구부터 잠겨있을 줄 알았는데.
어, 여기 포테이토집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.
아.
개막을 하면, 개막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개막 오월 오일 하지만 무관중이니까 진짜 그거는 무관중은 진짜 연습 게임이랑 똑같아요.
근데 원래 그 뭐지? 월, 그 코로나 없을 때 원래 개막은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
삼월 이십팔 일.
사월이, 아, 그 사월 아니에요? 응.
문이
아씨, 팔이 빠 죽일라.
어? 케이에프씨 생겼네?
어!
어?
케이에프씨 여기로 옮겼네요. 여기 원래 어!
옮겼다.
얘 그럼 던킨집 어디 갔어?
그거였잖아. 던킨.
던킨이 지금 저기 위로 올라갔습니다.
던킨이 어딨어?
어, 어디?
던킨 아까 위에 있더라. 네. 그리고 케이에프씨가 이쪽으로 왔습니다.
뭐야?
아, 여기도 무슨 가게가 하나도 문이 안 열려 있어요. 아, 치킨이라도 먹으면 좋겠다.
아, 근데 그래.
아까 저쪽 어디 뭐 하나 연대 있었어.
그러면 저기 일단은 지하철 앞에 그쪽으로 가볼게요. 그쪽 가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.
어디 앉으시겠어요? 저 이러고요.
아, 나 이런 일도 해보고 싶어. 재밌을 것 같아. 자, 여기 지금 제 매표소고요. 저기도 흡연구역 생겼네요. 이게 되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
원래 이쯤에서 사람들이, 원래 여기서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는데.
어, 잠깐만, 저거 무슨, 어, 저기 캐치볼하는 존 아니야? 새로 생긴 거 아니야? 빨리 가봅시다. 저기는 제삼 매표소가 일단 생겼고요.
와, 진짜 많이 바뀌었다.
일단 지금 뭐가 생겼어요. 캐치볼하는 존 같이 잔디가, 음,
와, 원래보다 진짜 많이 바뀌었다.
막 테니스, 테니스장 같이 뭐가 생겼는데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.
와, 여기 진짜.
아, 잠깐, 외야라도 들어가고 싶다 진짜.
나 여기 사람 없는 거 처음 봤어.
음, 그니까 그렇게 많던.
여기 원래 사람 바글바글 했는데 나 여기 사람 없는 거 처음 봤어.
음, 여기 좌석이 바뀌었어요, 외야가. 여기 이렇게 흡연구역이 생겼고요.
와, 진짜 공기가 너무 좋아.
일단 매표소는 그대로이고요. 지금 여기 뭐가 생겼어요. 보시면 안 보이시나?
생겼어요.
네, 캐치볼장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또 캐치해야지 아시겠습니까? 보이십니까?
나 여기 사진 찍을래.
들어가 볼게요. 제가 이 장소 일빠입니다.
들어가도 되나? 내가 할 바인데?
내가 일빠도.
내가 할 바죠.
<laughs> 자, 이렇게 들어가 보. 난 거꾸로 들어가야 돼.
먹기가 힘들어.
와, 잠깐만, 이 잔디는 야구장 잔디 같아요. 야, 그러니까 슬라이딩하기 좋지. 진짜 잔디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이게 그 야구장 잔디 느낌이에요. 제가 그 밟아봤잖아요. 이렇게 폭신폭신해요. 근데 얘도 진짜, 얘는 진짜 잔디 같진 않지만, 인조 잔디 같지만, 근데 되게, 네, 느낌이 한번 슬라이딩 해볼까요?
근데 잔 느낌이 그 밟았을 때가 해보세요. 나 나는 맨살이라 슬라이딩하면 안 돼. 하이 무섭지?
그것보다요. 아, 잠깐 우리 카메라 세워두고 한번 뛰어봅시다.
내 뛰는 거 잘 못하긴 하는데.
자, 그, 그,
나도 한번 뛰어볼래. 나 내가 내가
현타 왔어요. 와, 어디? 와, 햇빛에서 와, 이거.
어, 너 찍어줄까?
저 고양이가 있다. 어, 트윈스샵 문 닫았네요. 베어스샵. 어, 올리브 치킨도 안 돼. 일단 어떤 잔디냐고. 네, 근데 느낌은 똑같아요. 야구장.
슬라이딩. 진행은 해야 될 것 같아. 어, 잘 나왔다.
일부러 잔디를 좀
어, 잘 나왔다.
왜냐면 제가 또 사진작가 아니겠습니까? 원래 크리에이터는 이런 거 좀 카메라 다룰 줄 알아야 돼.
어, 이거.
일단 응원가 줄 빠바바바.
잠깐만. 등산.
자, 여기 지금 트윈스샵이 있습니다. 어, 어, 네, 여기 트윈스샵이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가시면 몇 년째 바뀌지 않는 베어스샵이 있습니다.
가게는 거의 다 문을 열지 않아서 거의 다가 아니야? 다 문을 열지 않았죠.
하나도 안 열었어.
어! 언니!
어?
이거 버렸어.
왜 버려 이걸?
언니 가져가.
가져가면 안 될 것 같아.
아니 가져가도 돼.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.
벌레 있을 것 같아. 야.
아 여기 그냥 이렇게
아니 아니야. 가져가면 안 돼.
좀 아깝네.
지금 V 이, 이 우리가 응원할 건 브이 육이 아니라 어 세븐이라서.
세븐. 그래도 우승하잖아. 언니의 첫 시즌 우승했습니다. 자 그러면 이제 저쪽 한번 가봅시다.
뭐야 이거?
저쪽. 아 눈이 간지럽네.
잠시만. 아니
<laughs> 약간 <laughs> 아니 눈이 간지러운데 코로나 때문에 비비면 안 되니까. 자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은 다 긁었으니까. 자 이렇게 사람이 없다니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솔직히 말할게요. 잠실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봤어요.
제가 야구장을 갔었잖아요. 계속. 제 세상 처음으로 봤습니다. 저기 중앙 매표소 와 진짜 사람 저기 의자까지 쫙 서 있었었는데 지나가기도 어려웠게.
맞아, 거의 거의 이렇게 서 있었어. 여기에서 한 저까지.
야 우리 개막할 때까지 여기 서 있을래? 난 근데 몇 여기서 일주일 동안 자면 야구장 준다면 난 진짜 잘 것 같아.
난 자라고 하면 잘 거야.
무슨 이불 같은 거 침대 다 주면
다 주면은 잘 거야.
난 백 퍼센트 자지. 자 <laughs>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. 하연이 눈물 날 것 같아요. 아 언니 여기 사진 찍을 때 있지?
아하.
김동 김동주의 장애 홈런. 야구장을 쫙 넘겨서 공이 딱 여기 떨어진 거야.
와, 진짜 레전드야 이거.
아니야. 여기 여러분들 있습니다. 잠실야구장 첫 장애 홈런 기념. 이곳은 이천 년 오월 사일. 어, 오월 사일? 어린이날 하루 전. 이십 일곱 시 이십사 분 두산베어스 김동주 선수의 홈런볼이 떨어진 모습입니다. 경기팀 두산베어스 and 롯데자이언츠의 경기고요. 삼 회 말에 사 위 일 점 홈런으로 승리 투수는 에밀리아노 게이러. KBO 공식 비거리 백오십 미터입니다.
와. 그럼 팔리지 않을까요?
아, 아, 단장님.
단장님 이상하게 오실 것 같은데?
아, 지금 어, 어, 하연아 여기 왜 왔니? <laughs>
단장님 보고 싶어서 왔죠 이러면.
나 단장님 보러 왔는데.
너 홍현이야?
아, 홍현!
너 보고 싶어서 왔지.
선수인 줄 키가 좀.
아니.
어, 얘 교통카드 만드는 거 있다.
너 왜 교통을 까고 있냐?
한번 해볼게요. 한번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이, 나는 튜브를 저리.
야, 진짜 하면 어떡해?
아니 이거 진짜 안 돼. 이거 막 한다고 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확인하고. 미안한데 없어. L G L G L G T L G T 와 와 무적의 엘지트윈스 와 승리는 어 근데 이거 맞아 이 노래? 아 맞구나. 미안 쏘리. 저기 여자요 엘지 영원하게 엘지트윈스 서울을 손을 손을 들하기 즐거워 승리를 향해 달리는 거야.
아니.
하나가 어. 자, 삼십칠 번 박건우 one two three four. 아, 노래 그 one two three four 안타 박건우 오오오 안타 박건우 오오오 안타 박건우 오오오 세번 안타 박건우 이십사 번 오재원 one two three four 오 재원이 안타 날려버려 오 재원이 안타 날려버려 오 재원이 안타 날려버려 야 야.
아, 그러네?
자, 이제 어디 가냐?
엘지 선수 알래, 그냥?
머리 어깨 무릎
아, 뒤가 아니구나! 왜 방향이 달라? 자, 내가 아랜데? 잠깐만.
I love you. 네가 너나 징경 네 패션 네가 다 챙겨내. 싹싹 그거 싹싹 왜 힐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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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힙힙.
이제 모르는 일이가.
정말 돌아가면 주시네.
저거 뭐더라? 잠깐만, 잠깐만. 자, 나 뭔지 까먹었어. 이제 모든 일을 깜빡해.
아니.
나를 모아만 그저 패션.
아니.
하고 타는 그저 패션.
저기요, 저기요, 이거예요, 이거예요.
뭐? 힙, 힙, 머리 어깨 무릎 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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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어깨 무릎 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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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,
고운 피, 삐져나온 입, 떡진 머리, 난 상관없지.
떡진 머리. 널 먹을 거야. 내가 슬프다고 할 때마다 그때 나는 배가 고파. 너의 심장은 두근두근. 너의 접시에 간을 담아 손가락으로 잔을 저 타타냐 마음이 쿵 나름에는 for a creamy wanna one.